이어 다음 친구는 이름이 common marmoset.
마모셋? 어머!
영장목 동물하면 침팬지와 다양한 원숭이들이 다들 친숙하지만 지금 만날 이 아이들은 모르는 분이 많을 것 같아요.
처음 봐요.
진짜 조그마하죠? 이 아이들이 바로 common marmoset입니다. 미니미 원숭이라고 덧붙이면 적당한 표현일 것 같아요.
네, 이 친구들은 common marmoset이라고 하는 마모셋 원숭이고요. 털이 부드러워서 비단 원숭이라고도 부르고요. 또 수명은 10년에서 16년 정도 산다고 합니다. common marmoset은 부채꼴 모양의 하얀색 귀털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인 친구들이고요. 잡식성을 먹는 원숭이들이라서 뭐든지 다 잘 먹는 편입니다.
와, 활달하다는 말 안에 너희들을 다 담기에는 모자란 듯하다, 얘들아.
정신 바짝 차리고 제대로 잘 따라와야 할 거야.
일단 눈 돌아가는 게 굉장히 호기심이